네, 오늘 말씀은 암몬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됩니다. 다윗이 암몬 왕 나하스와 아주 좋은 관계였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그 아들 왕이 되자 역시 다윗이 공경하는 마음으로 은총을 베풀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윗이 조문객을 보냅니다. 그런데 왕이 된 이 아들 하눈이 다윗의 조문객을 첩자로 모함하고 조문객에게 아주 그냥 인격적으로 모함을 하죠. 수염을 깎고 엉덩이 앞뒤로 다 잘라서 돌려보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선을 뭐로 갚았어요? 악으로 갚고 돌려보냈습니다. 이 차원에서 다윗의 삶을 보면 상대방의 악한 행위에 대해서 다윗이 선을 베푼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악을 베푼다 할지라도 다윗은 늘 선을 베풀었어요. 자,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대승을 안겨주죠. 이런 선행에 대해서 사울이 어떻게 했어요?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다윗의 선에 대해서 사울은 어떻게 반응했느냐? 악행으로 행동했어요. 다윗은 이런 사울을 죽일 기회를 여러 번 가졌지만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선을 행합니다. 악을 선으로 갚았어요. 이게 다윗입니다. 자, 사무엘상에 보면 또 악한 나발에 대해서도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윗이 나발의 종들에 대해서 늘 선으로 대합니다. 이런 다윗에 대해서 나발이 어떻게 해요? 다윗에게 악을 행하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암몬의 하눈이 다윗의 선한 행동에 대해서 악으로 갚아버립니다. 여러분, 잠언 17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악으로 선을 갚으면 그의 집에서 재앙이 떠나지 않는다. 다윗이 선을 베풀었을 때 이것을 악으로 갚았던 사울의 집안이 재앙으로 몰락하고 말았어요. 사울의 집안이 점점 몰락하더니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다윗의 선을 악으로 갚았던 나발의 집에 나발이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치심을 당하고 말았어요. 오늘 말씀에 다윗의 선에 대해서 악으로 갚았던 하눈이 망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오늘 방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잠언의 말씀, 악으로 선을 갚으면 그의 집에서 재앙이 떠나지 않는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암몬의 하눈이 다윗의 사절단들을 홀대하죠. 다윗의 선한 행위에 대해서 악으로 갚아서 보냅니다. 결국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아람 사람들을 끌어들여요. 아람 사람. 오늘날 따지면 시리아 사람들이에요. 이 시리아 사람들을 하눈이 끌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시리아는 어떤 사람이에요? 악인을 돕고자 나선 사람들이에요. 이사야 31장 2절 말씀 제가 중간에 읽어드릴게요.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악을 일삼는 자의 집을 치시며 악한 일을 돕는 자를 치실 것이다.
하나님이 악한 자도 치시지만 악한 자를 돕는 자도 치신다는 얘기예요. 악을 행하는 본인뿐만 아니라 악한 일을 돕는 자까지 주님께서 치신다. 이렇게 약속하셨단 말이죠. 자, 사사기 9장에 보면 기드온의 아들이 모두 몇 명이냐면 70명이 넘습니다. 이 70명이 넘는 이 아들들 중에 특별히 서자 출신의 아들이 있는데 아비멜렉이에요. 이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아들 70명을 다 죽입니다. 근데 이 아비멜렉이 어디 사람이냐면 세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70명 죽일 때 세겜 사람들도 아비멜렉을 도와서 왕자 70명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 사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9장 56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자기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저지른 죄의 값을 이렇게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죄악도 그들에게 모두 갚으셨다. 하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악한 놈도 처벌하셨지만 악한 자를 돕는 자도 하나님께서 모두 갚아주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만 벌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도 벌하셨다고요? 악에 가담한 자들도 하나님께서 모두 벌하셨다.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을 때 유다의 네 번째 왕이 누구냐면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은 성경을 읽어보면 굉장히 경건한 왕이에요. 참 괜찮은 왕입니다. 근데 잘하고 있다가 한번 실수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악인 중에 악인인 아합 왕을 돕자고 나섭니다. 이 일에 대해서 선지자 예후가 아주 따끔한 책망을 해요. 역대하 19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임금님께서는 악한 자를 돕고 주님을 싫어하는 자들의 편을 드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임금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므로 주님의 진노가 임금님께 내릴 것입니다. 본인이 악한 일을 직접 도모하지 않았더라도 악한 자를 돕는 것을 하나님께서 악한 자와 똑같이 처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잠언 13장 말씀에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 다니면 지혜를 얻지만 미련한 사람과 사귀면 해를 입는다. 이 말씀 그대로예요. 왜 사람들은 미련한 사람하고 사귈까요? 모두가 다 지혜 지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 악한 자와 사귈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욕심 때문이에요. 눈앞에 이익 때문이에요. 탐욕이 들어가면 눈이 먼다 그러죠. 물욕이 눈을 가리고 만 거예요. 멸망이 눈앞에 아른아른 거려도 그게 보이지 않는 겁니다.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미련한 자, 이런 자와 사귀다가 악을 행하는 자를 돕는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고 말씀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15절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시리아 군인들은 자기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한 것을 알고서 온 군대를 다시 집결시켰다.
그때 하다데셀이 사람을 보내어서 유프라테스 강 동쪽에 있는 시리아 군대를 동원시켰으므로 그들이 헬람으로 왔다. 하다데셀의 부하 소박 사령관이 그들을 지휘하였다. 그러니까 시리아 사람들이 암몬을 도와서 다윗과 전쟁하다가 패하고 맙니다. 패했으면 그만둬야 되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지원군을 더 요청합니다. 아니, 이 악한 자를 돕다가 안 되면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다시 지원군을 부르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반복되죠? 잠언에 보면 개가 토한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도로 주워 먹는다고요. 미련한 사람은 어리석은 일을 되풀이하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18절 말씀. 시리아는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고 말았다. 다윗은 시리아 군대를 쳐서 병거를 모는 700명과 기마병 4만 명을 죽이고 소박 사령관도 쳐서 그를 그 자리에서 죽였다. 700명도 망하고 말았어요. 뿐만 아니라 4만 명도 멸망하고 말았어요. 나만 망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다 망하게 하고 말았어요. 그제서야 시리아 사람들이 야, 더 이상 우리가 암몬을 도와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돌아갑니다. 19절 말씀입니다. 하다데셀의 부하인 모든 왕은 자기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한 것을 알고서 이스라엘과 화해한 뒤에 이스라엘을 섬겼다. 아, 이스라엘과 싸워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거예요. 그 뒤로 시리아는 이스라엘이 두려워서 다시는 암몬 사람을 돕지 못하였다. 그러니까 하다데셀은 결국 미련한 일을 거듭거듭 행하다가 너무 큰 손해를 보고 말았어요. 여러분, 고대 국가에, 도시국가에 5만 명이 넘지 않았어요. 로마가 최대 도시라 그래가지고 5만 명이었거든요, 당시. 그런데 4만 명이 죽었다는 얘기는 나라의 웬만한 그 장수들이 다 죽었다 이 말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너무 큰 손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련하면요, 빨리 고치는 게 나아요. 자, 12절 말씀에 반면에 다윗의 군대 총사령관 요압이 자기 동생 아비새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12절 보세요. 용기를 내어라. 용감하게 싸워서 우리가 우리 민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자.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뭐 하자고요? 용기를 내자. 성경적 언어로 표현하자면 담대하라, 뭐 이런 표현이죠. 그죠? 요압이 동생에게 뭐라 그러냐면 담대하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선을 위해서. 시리아는 무엇을 위해서 용기를 냈어요? 악을 위해서. 악한 자를 돕기 위해서 용기를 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용기를 낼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용기를 낼 때가 어리석은 일, 미련한 일, 악한 일, 가치 없는 일에 용기를 낸다면 우리 인생을 망하는 거예요. 그죠? 어디에 용기를 내야 된다고요? 가치 있는 일. 어디에 용기를 내야 돼요? 하나님의 민족을 지키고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는 데에 용기를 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악한 일에 용기를 내고 있는 겁니다. 전도서 8장 11절 말씀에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은 왜 서슴지 않고 죄를 짓는가? 악한 일을 하는데도 바로 벌을 내리지 않기 때문이다. 왜 죄를 짓는다고요? 왜 미련한 일에 가담한다고요? 악한 일을 했는데 당장에 벌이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죄 짓는 일에 담대합니다. 용기를 내서 죄를 져요. 남들이 하면 죄인지 알고도 죄에 가담합니다. 왜요? 남들이 하니까 괜찮아. 집단의식이에요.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죄했을 때 문둥병이 생기든지 천둥번개가 떨어지든지 이런 징조들이 바로바로 나타났어요. 지금 왜 안 나타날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멈춘 겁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많은 젊은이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아니 목사님, 왜 악한 일을 행하는 이 행악한 자들이 오늘날 이렇게 잘 먹고 잘 삽니까? 하나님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을 보내셔서 심판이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께서 활시위를 당기셨다 그랬어요. 장차 하나님께서 가라지를 뽑지 않는 이유는 알곡이 다칠까 봐. 나중에 알곡을 다 추수한 다음에 전부 다 불태워버릴 것이다. 다시 말해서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둔 자들을 우리는 부러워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10절 말씀에 특히 더러운 정욕에 빠져서 육체를 따라 사는 자들과 권위를 멸시하는 자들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대담하고 거만해서 겁도 없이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들을 모욕합니다. 더러운 정욕, 육체를 따라 살고 권위를 멸시하고 겁도 없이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를 모욕하는 이유는 대담하고 거만해요. 아니, 담대하고 용기를 내야 할 부분이 이런 부분이 아닌데 말이죠. 사사 기드온 시대에 미디안과 싸우려고 할 때 병사를 모집했더니 모두 몇 명이 모였어요? 32,000명이 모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서 떨리는 사람은 누구든지 길르앗 산을 떠나서 돌아가게 하여라. 하나님이 누구는 가라 그랬어요? 두려워 떠는 자는 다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몇 명이 갔냐면 22,000명이 갔어요. 10,000명이 남았어요. 자, 그러면 22,000명 어떤 사람들이에요? 두려워 떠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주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자를 통하여 일하시느냐? 담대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반대로 세상에 대하여 담대하고 죄에 대하여 담대하고 반면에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나라를 이루시지 않습니다. 블레셋과 사울이 전쟁을 하려고 할 때 서로 막 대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상 사무엘상 전반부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라는 용사가 나왔고, 근데 문제는 사울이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사무엘을 기다리는 동안 백성들이 두려워가지고 숲을 사이로 도망가고 강 건너 넘어가고 경계선을 넘어갔다. 다 도망갔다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압처럼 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 위해서, 하나님 성읍을 위해서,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우리가 담대하자, 이런 용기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느냐? 여호와의 이름으로 용기를 가지고 물맷돌을 든 소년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어요. 여러분, 다윗이 이때 나이가 17살이에요. 아버지 이새도 다윗을 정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형들도 그랬어요. 우린 가끔 착각합니다. 뭐 환경이 받쳐주면 하나님 나라를 세우겠다. 아니, 상황이 안 돼서 우리는 할 수 없다. 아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를 향한 담대함이에요. 믿음의 용기지 어떤 조건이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조건과 환경이 받쳐줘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사사 기드온이 어떤 자세였습니까? 그에 대해서 자기 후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아버지가 여러분을 살리려고 싸웠으며 생명을 잃을 위험을 무릅쓰고 여러분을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서 구하여 내지 않았습니까? 기드온이 어떻게 싸웠다고요? 생명을 다 내놓고 싸웠다는 얘기예요. 뭡니까? 담대함이에요. 용기예요. 사사 입다에 대해서도 어떻게 사사 입다가 싸웠는지가 나옵니다. 너희가 구하러 오지 않는 것을 보고 내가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에게 쳐들어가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 입다가 어떻게 싸웠어요? 어떻게 암몬과 싸웠습니까? 입다가 어떻게 싸웠냐면요, 마치 홍길동 같은 사람이에요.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부하들 몇 명 데리고 암몬과 전쟁에서 이겼어요. 담대함과 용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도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매우 담대했어요. 그래서 요나단이 자기 부하 몇 명만 데리고 블레셋 진영에 쳐들어가지고 아주 중요한 전과를 가지고 돌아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싸웠어요? 요나단이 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이름만 믿고 용기를 가지고 달려들었어요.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에 대한 담대함이란 얘기예요. 지금 요나단 앞에 있는 블레셋 군대들은 어떻게 돼 있어요? 병거가 3만이에요. 기병이 6천입니다. 병사들은요, 해변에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다 그랬어요. 그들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담대했던 사람이 요나단이에요. 이 요나단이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변호하죠. 그러다가 사울이 창을 아들에게 던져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자기 친구 다윗을 변호해 주는 거예요. 요나단은 굉장히 담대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특별히 사무엘하 23장에 보면 다윗의 부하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요셉, 밧세벳, 엘르아살, 삼마 이런 장군들을 소개하는데 전부 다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나오거든요. 보면은 혈혈단신 적군들 속에 들어가서 어떤 상황에서는 혼자 싸워요. 여러분, 이게 담대함이 아니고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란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게 뭐냐 그랬을 때 그건 담대한 믿음이에요. 신약에 나오는 사도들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이들이 어떻게 전합니까? 담대함이에요, 담대함. 구약처럼 육신의 전쟁은 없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정말 담대함이 필요했어요. 놀라운 것은 요압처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내걸고 담대히 싸우는 자에게 하나님이 뭘 주셨냐? 승리를 주셨어요. 13절 14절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요압이 그의 부대를 거느리고 시리아 사람들과 싸우러 나아가니 시리아 군인들이 요압 앞에서 도망하여 버렸다. 암몬 군인들은 시리아 군인들이 도망하는 것을 보고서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으로 돌아가 버렸다. 요압은 암몬 군대와 싸우기를 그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어떻게 싸웠다고요? 네, 담대하게 싸웠더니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어요. 요나단의 고백 그대로죠. 요나단이 뭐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과 조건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수아 1장은 어떻게 시작하죠? 담대하라로 시작하잖아요. 그죠? 담대하라 이 얘기는 뭡니까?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에요? 출애굽 때부터 평생을 전쟁했던 사람이에요. 장수 중에 장수입니다. 모세가 인정하는 최고의 장수예요. 누구보다도 경험이 많았고 누구보다도 승리의 전과가 많았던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그런데 왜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있죠? 백성들이 다 믿음이 없어요. 모세의 그런 영적 지도력을 옆에서 보고도 불평불만하고 이런 백성들 끌고 가나안 땅 들어가려고 하니까 눈앞이 캄캄했던 거예요. 이런 여호수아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이거 하나면 된다. 백성들이 오합지졸이고 가진 게 없고 환경이 받쳐주지 않아도 걱정하지 마라. 네가 믿음으로 담대하라. 이거 하나면 된다. 이게 여호수아 1장의 말씀의 핵심이잖아요. 반대로 강하고 담대하지 못한 자에게는 승리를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사사 기드온에게 미디안과 싸우려면 32,000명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두려워 떠는 자 다 돌려보내라. 하나님께서 22,000명에게 뭘 허락하지 않았어요? 승리의 영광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찬가지죠. 사울도 블레셋 하면 늘 벌벌 떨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사울에게 승리의 영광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성읍을 위해서 일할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담대함이에요. 성도에게 제일 중요한 건요, 그 담대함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두려워 떠는 자에게 돌아가라. 이 자상한 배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필요 없다예요. 무서운 결단입니다. 필요 없다예요.
오늘 말씀의 담대함과 용기에 관련해서 세 종류의 사람이 있죠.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세상과 악한 일에 대해서 담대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그런 자리에 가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미련한 사람에게 담대하게 함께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가 담대해야 할 대상은 뭐냐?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성읍이라 그랬어요. 주님 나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담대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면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성읍을 위해서 담대하지 못한 사람도 나왔어요. 사울 같은 사람이죠. 대표적으로. 지금도 하나님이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 찾을까요? 학위가 높은 사람? 재산이 많은 사람? 성격이 좋은 사람 찾을까요? 하나님께서? 교회 경력이 오래된 사람 찾을까요? 아니에요. 다 아니에요. 딱 하나입니다. 기드온과 입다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압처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성읍을 위해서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편에 당당하게 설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세요. 그 사람이라면 우리 상황이 어떤 악조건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만들어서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푸른숲 성도 여러분들이 그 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주의 영광 가운데 쓰임받는 귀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